자, 바보도사의 바보 이야기. 이번 시간엔 바로 영진 컴퍼니. 예, 영진 컴퍼니. 한글로, 한글로 써줘야 되겠죠? 네, 예. 영진 컴퍼니에서 영진을 모집한다는 내용입니다. 예, want. 예, 대한민국에 지금 아니면 전 세계에 퍼져서 살고 있는 영진이라는 이름을 가진, 영진이라는 이름을 가진 그런 분들은 전화를 주세요. 어디다 전화를 주냐면요. 바로 여기다 전화를 주세요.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 그래서 우리 영진들이 각계각층에서 일을 하고 있고 자, 각자의 삶을 살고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뭉칠 때입니다. 바로 영진들이 모여서 컴퍼니, 자기가 물론 회사를 다니고 있거나 사업을 하고, 하고 계신 분들 계속 하시고요. 그 밖에 특별활동으로, 특별활동으로 second job으로, second job 괜찮다. Second job. Second job 이거나 아니면, 어, plan B. Plan B로 우리 새로운 그런 즐기면서 놀면서 돈도 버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 간다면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어려운 것도 도와주고요. 어려-, 어려운 것을 도와주려면 우리가 무엇인가 힘, 힘과 파워가 있어야 되겠죠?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서로의 이렇게 지혜를 합치고 이렇게, 이렇게 무엇인가 이렇게 step by step 해 나간다면 우리 영진 컴퍼니는 엄청나게 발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엇으로 뭉칠까 했더니 정치적, 종교적 그런 것들이 지역적이 아니라 바로 이름. 세상에 하나뿐인 하나만을, 하나를 계속 갖고 살아가잖아요. 죽을 때까지. 그 이름으로 뭉친다면 참 재밌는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든지 관계없어요. 영진이란 이름을 가진 사람은 바로 이 바보도사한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영진 컴퍼니의 전화번호는 바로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입니다. 지금 이렇게 재미삼아서 올리는데요. 모든 일이든 어떤 것도 이렇게 재미삼아서 시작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뭐 페이스북도 그렇고, 뭐 구글, 뭐 여러 가지가 그렇습니다. 인터넷도 그렇고. 예. 그러다 보면 많은 이런 그런 활동들이 일어날 것이고, 거기에 뜻이 맞고, 그 다음에 그 목표가 맞고, 또 실행을 해 나간다면 분명히 우리 대한민국은 밝아질 것이고, 남북은 통일이 될 것이고, 인류는 화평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영진 컴퍼니 어떻습니까? 영진 컴퍼니에서 영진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제발!